좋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의 영화를, 이 장르를. 저는 오래전부터 공포, 미스터리, 오컬트 장르에 큰 매력을 느껴왔고 좋은 작품을 찾아다녔습니다. 좋은 작품들이 없는 건 아니지만 온갖 B급 영화들의 일본 특유의 특촬물까지 찾아서 보다 보면 생각보다 이 세계에 뛰어난 퀄리티의 작품은 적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온갖 괴이하고 요상한 작품들만 잔뜩 나오거든요. 물론 개중에는 예사롭지 않은 재능을 갖춘 이들이 있어서 안타까움을 느끼게 하지만 어쨌든 제가 좋아하는 장르는 언제나 마이너했고 서브컬처의 언저리에 다 있었습니다. 한국 영화라고 해서 다른 건 아닙니다. 전건우의 소설을 영화화했던 뒤틀린 집 또한 결과물은 애석했고 대부분의 한국 공포 영화는 저예산으로 나옵니다. 거기에 저예산 영화다운 도전의식은 없고 어디 유명 작품을 고스란히 가져온 모작 같은 영화들이 쏟아지곤 했죠. 아이디어는 고갈되고 공포를 표현하는 연출은 연구되지 않으며 이야기는 갈라진 채 이미지만 난무하는 것이 작금의 공포 영화라고 단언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물론 나홍진이라는 한 사람의 굉장한 감독이 있긴 하지만 그의 방향성은 오컬트 영화가 바라보는 것과 다르고 그의 스펙트럼은 공포나 미스터리로 한정짓기에는 방대해 보입니다. 그렇기에 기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한국에서 이 정도의 퀄리티로 이렇게 정성 들여서 공포 영화를, 미스터리 오컬트 영화를 만들어줄 수 있는 사람은 유일하다고 할 수 있을 정도니까요. 거기에 장재현이라는 사람이 바라보는 시선은 정확히 이 장르의 심장을 관통하고 있습니다. 이러니 기대되지 않을 수 없죠. 그야말로 사막의 오아시스 그 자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의 검은 사제들은 한국에서 시도된 exorcism 영화, 그러니까 서양 exorcism의 겉핥기에서 머무는 게 아니라 exorcism 자체를 한국에서 다룰 수 있다는 걸 처음으로 보여준 작품이었고, 사바하에서는 마침내 장재현의 영화가 독자적인 영역에 이르렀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를 포함해 많은 이들이 그의 이야기 만드는 방식이나 영화적 문법에 대해 의문을 표했지만 장재현이 만드는 영화가 이 장르에 완벽하게 어울린다는 것 자체에는 이견을 표하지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그렇기에 실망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물론 저는 이 작품을 여전히 좋아합니다. 좋은 영화라 생각하고 또 보고 싶고 추천도 할 수 있는 작품입니다. 하지만 제가 기대한 것과는 다릅니다. 제가 기대하는 장재현 감독은 이보다 훨씬 더 좋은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기에 이 영화를 좋아하는 마음을 더 많이 이야기하고 싶고 계속 보고픈 그런 마음을 꾹 누른 채로 리뷰를 하겠습니다. 장재현의 귀환, 그리고 또 다른 숙제에 대해서 생각하게 만드는 영화 파묘 리뷰입니다. 여러분, 이제부터는 치명적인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감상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영화가 시작하고 나서 1시간 동안 도대체 시간이 어떻게 흐르는지 전혀 생각할 수 없었습니다. 장재현이 만든 이야기는 힘있게 관객들을 끌어당깁니다. 그 매력적인 이야기를 더욱 보이게 만들고 관객들을 설득시키는 것은 그의 더욱 발전한 연출일 겁니다. 이야기 초반 캐릭터들이 등장하고 그들이 한데 모이는 그 모든 순간이 관객으로 하여금 이야기에 빠져들게 만듭니다. 눈에 확 들어오는 화면비도 인상적입니다. 1.85대 1의 비스타 비전인데 가장 흔하게 사용하는 시네마스코프에 비해 세로로 긴 것이 특징이죠. 영화 초반에는 그 화면비를 이용해서 압도적인 장면들을 연출합니다. 거대한 배경 안에 상대적으로 작아 보이는 인물들의 모습은 그들을 둘러싼 무언가에 압도당하고 있다는 인상을 받게 합니다. 짓눌린 것처럼 연약하게만 보이는 것이죠. 영화의 이야기는 LA에 살고 있는 한인 가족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잘은 모르지만 그냥 부자, 그냥 엄청난 부자로 살아가고 있는 집안인데 3대에 걸쳐 병을 앓고 있습니다. 지금의 가장인 박지용도 같은 병을 앓았고 아버지도 갓 태어난 아들도 마찬가지죠. 갓난 아기가 몸이 많이 아픈데 미국의 병원에서는 그 원인조차 모릅니다. 여기에서 무당이 등장합니다. 이화림. 화림과 봉길은 아이를 살펴본 후 박지용의 집에 가서야 이 집에 묘바람이 들었음을 확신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는 게 좋겠냐는 물음에 한국에 있는 지관, 풍수사 김상덕을 떠올리죠. 상덕과 영근 역시 파트너 관계입니다. 봉길에게 있어서 화림이 스승이라면 상덕과 영근은 그보다는 동료에 더 가깝죠. 한 사람은 명당자리를 보러 다니는 풍수사고 다른 하나는 장의사니 이처럼 잘 맞는 파트너가 없는 셈이죠. 그들은 다른 부자의 조상묘 옮기는 일을 하다가 화림의 연락을 받습니다. 그렇게 네 사람은 만나서 일을 시작합니다. 문제는 여기에서 시작되죠. 이후 이어지는 것은 압도적인 긴장감입니다. 태백산맥 저 깊은 골짜기로 들어가는 차량, 자꾸만 조상에 대해서 말하지 않고 관을 빼거든 관재로 그냥 태우라는 집안 어른의 명령. 상덕은 아무래도 잘못된 일에 연루되었다는 인상을 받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불길한 건 화림도 마찬가지입니다. 묘지로 가는 길에 보이는 커다란 나무와 여우들. 화림 역시 뭔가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결국 이 악지 중에 악지, 산 꼭대기에 있는 이 묘지를 파헤치는 일을 상덕은 거절하려 합니다. 아무리 돈이 좋아도 묘를 잘못 건드리면 줄초상 난다는 게 그의 이유죠. 여기까지 그의 판단은 옳습니다. 그리고 영화는 이런 캐릭터를 설득하기에 가장 쉽고 강력한 카드를 꺼냅니다. 욕심, 딸 결혼식을 앞두고 있는 상황, 그리고 큰 돈이 걸린 일이라는 것과 화림의 언뜻 들으면 그럴듯한 대응책, 이 모든 것들이 상덕으로 하여금 해서는 안 될 선택을 하도록 밀어붙입니다. 이 부분이 설득력이 부족해지면 영화 자체가 기우뚱했을 텐데 부드럽게 잘 이어가고 있는 편이죠. 누구에게나 욕심은 있고 그 욕심이 모든 일을 그르치는 법이니까요. 그리고 이야기는 첫 번째 험한 것의 등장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즉 박지용이라는 부잣집의 비밀, 그 표면이 드러나는 순간인 것이죠. 그리고 이 이야기는 영화 파묘의 도입부로서 거의 완벽에 가까운 완성도를 선보입니다. 일단 묘바람과 원혼 혹은 악령이라 할 수 있는 죽은 귀신의 위험성을 영화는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이 정도로 노골적으로 귀신을 표현한 것은 장재현 감독의 작품에서도 처음 있는 일이라 할 수 있는데 그 표현이 정말 훌륭했습니다. 욕심으로 파묘가 이어졌고 섬뜩한 관이 나왔고 세상이 불길하게 일렁이는 것 같은 표현들, 갑자기 내리는 비, 이 모든 것이 뭔가 잘못되고 있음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관 안에 있을지 모를 값비싼 물건에 대한 욕망이 결국 그것을 꺼내게 됩니다. 범부의 졸렬한 욕심이라지만 너무나 그럴듯하기에 더욱 고개를 끄덕이게 됩니다. 관에 부장품을 넣는 것은 동서고금 어디에나 있는 관습인데 조선시대나 일제강점기의 것으로 보이는 고관 대작의 관에 얼마나 귀한 것들이, 얼마나 오래된 것들이 들어있을까 생각하면 욕심이 안 날 수가 없죠. 어떤 문화재가 나올지 누가 압니까? 눈앞에 당첨된 로또가 있는 거나 다름없는 일일 겁니다. 물론 이 관을 고영근이 여는 것처럼 유도해놓고 다른 이가 열도록 만드는 트릭도 저는 경쾌했다고 봅니다. 귀신의 존재가 화림의 몸을 통과하고 화림이 쓰러지는 장면에서 관객은 귀신이 위험하다는 것을 금방 이해할 수 있습니다. 별다른 설명 없이도 깔끔하게 표현한 게 좋았죠. 화림의 카리스마와 능력을 먼저 공개하고 그런 화림이 정신을 잃어버리는 장면을 넣음으로써 자연스럽게 귀신이 지닌 힘을 가늠하게 만드는 것이죠. 풀려난 귀신이 자신의 아들을 찾아가는 장면, 그리고 아들의 목숨을 빼앗는 장면은 무척 직접적입니다. 사바 때와는 전혀 다른 표현인데 거의 직접적으로 귀신의 힘이 작용해 사람의 목숨을 앗아가는 장면을 보여주면서 이번 작품이 의도하는 공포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보여주죠. 그 악귀는 아들의 목숨을 빼앗고 며느리를 희롱하고 손자에게 달려갑니다. 정체를 알 수 없는 악귀의 행동이 한없이 사악하게 여겨질 무렵 관객들은 진실을 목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악귀의 정체가 드러납니다. 손자의 몸을 빼앗은 악귀는 갑자기 대동아 공영권을 운운하며 조선반도의 후손들을 찬양하는 말을 쏟아내기 시작합니다. 일제강점기, 제국주의 시절의 일본의 사상을 그대로 토해내는 모습은 가히 충격적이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모든 의문이 풀립니다. 왜 그냥 부자였을까? 그 물음에 영화의 답은 간단합니다. 역사를 보라는 것.
그 악귀에 대항하는 상덕, 화림, 영근, 봉길이 모두 독립운동가의 이름을 쓰고 있고 번호판 등에 0301이라든지 0815, 1945와 같은 숫자가 적힌 것만 봐도 역사를 바라보는 영화의 태도는 명확합니다. 일제강점기 시대부터 나라를 위해 싸우고 목숨을 초개처럼 던져가며 독립운동을 해왔던 이들은 비참하게 무너지다 못해 멸문지화를 당해야 했고, 일제에 아첨하고 나라를 팔아먹고 강자 앞에서 비굴하게 고개를 숙이고 손을 비비고 같은 민족을 더 잔인하게 짓밟는 것으로 일제에게 예쁨을 받으려던 개만도 못한 친일파들은 대대손손 부자로 살아가며 떵떵거리면서 권력을 유지해온 이 치가 떨리도록 부끄러운 우리의 역사, 지난 100년의 역사를 영화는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걸 풀어내는 영화의 방식 역시 훌륭했습니다. 그 더러운 친일파는 계속해서 나라를 엉망으로 만들려고 했죠. 화림이 힘을 써서 그를 불러냈지만 쉽지 않았고 결국 관을 불태우는 것으로 그 귀신을 없애는 걸로 일을 정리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공포영화 특유의 클리셰를 활용하는 방식들도 장재현 감독답게 깔끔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박재용이 창문을 여는 장면에서 문 밖에 찾아온 상덕의 목소리와 전화의 목소리, 악령이 상덕의 목소리를 흉내내서 혼신의 연기를 가하고 마지막에 사악한 웃음소리를 흘리는 장면은 비록 다른 많은 영화에서 봤던 클리셰지만 적절하게 사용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긴장감은 여전히 유지되었고 보는 내내 손에 땀을 쥐게 만드는 진행이 일품이었죠. 그렇게 귀신의 악행은 멈추고 관은 불타오릅니다. 모든 비밀은 밝혀지고 그렇게 일단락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진짜 이야기는 거기에서부터 시작했죠. 이 모든 이야기의 핵심이자 이 영화의 평가에 가장 중요한 요소이자 맥. 영화는 중반부터 급격히 방향을 전환해 미친 듯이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장르도 목적도 완전히 다른 곳으로. 오니, 그 제목을 보는 순간에 저는 알 수 없는 기대감과 걱정이 동시에 밀려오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영화에서 일본의 오니를 다룬다는 점에서 역시 장재현 감독이라는 생각이 들었다가도 갑작스레 오니가 등장한다는 것은 우리나라의 정서와 잘 맞지 않는다는 걱정이 솟아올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 의문은 적중했습니다. 관 아래 숨겨진 또 하나의 관, 그리고 그 비밀을 찾아내는 과정은 정말로 흥미로웠습니다. 악랄한 귀신으로만 보였던 그 친일파가 사실은 이 진짜 관을 숨겨놓기 위한 장식에 불과했다는 것도 깊은 의미를 지닙니다. 그렇죠. 친일파는 물론 나쁘지만 진짜는 일본의 광기로 물든 제국주의 그 자체였으니까요. 영화는 그걸 위해서 진짜 관을 관 아래 숨기는 기막힌 시나리오를 작성했습니다. 영화의 전반부는 이 진짜를 상대하기 위해 캐릭터를 소개하고 거대한 판을 짜놓은 것일 뿐 진짜 싸움은 지금부터니까요.
오니의 설정이 재밌습니다. 전국시대의 다이묘였다. 세키가하라에서 사망했다고 본인의 입으로 이야기하죠. 세키가하라에서 서군이었다는 점, 목이 베었다는 점, 그리고 본인을 무적의 장수이자 신으로 추대되었음을 언급하는 점에서 많은 역사적 인물을 모티브로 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저 역시 얼른 이시다 미츠나리가 떠올랐으니까요. 하지만 문제는 이 인물이 과연 어느 정도까지 우리와 개입된 인물로 설정되었는가가 관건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 사후 세키가하라 전투에서 오사카성 전투, 여름의 진에 이르기까지, 즉 도요토미가 멸망하고 도쿠가와의 시대가 열리기까지 있었던 무수한 전투에서 활약한 전국시대의 무장들, 센고쿠 다이묘들 중 상당수는 임진왜란에 참전한 자들이었습니다. 비록 제가 모델이라 생각하는 이시다 미츠나리는 참전하지 않았지만 서군 측의 상당수의 다이묘들이 참전했었죠. 그러니까 지금 영화에서 나오는 이 오니, 정령으로 추대되는 일본의 괴물은 사실 임진왜란에 참전해서 이 국토를 유린하고 백성을 학살한 자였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파묘를 할 때 던진 동전이 의미심장하게 느껴집니다. 100원짜리 동전에 보이는 이순신 장군의 얼굴. 파묘를 리뷰하기 위해 실제 무당이기도 한 윤대만 법사님과 대화했을 때 배운 것인데, 실제 파묘를 할 때에는 원래 10원짜리를 던진다고 합니다. 이는 영혼을 달래거나 조상에게 드리는 것이 아닌 산의 주인, 즉 산신 혹은 산 그 자체인 존재에게 자릿세를 내는 의미를 지닌 행위라 하더군요. 장재현 감독이 그걸 모를 리 없으니 100원으로 바꾼 것은 임진왜란과 왜군의 패퇴, 도요토미의 멸망에 이르기까지 결정적인 역할을 한 충무공의 얼굴을 보임으로써 영화 전체의 흐름을 암시하고 있었던 것이라 생각합니다. 어쨌든 오니는 나타났고 영화는 절정으로 향합니다. 오니가 은어를 요구하고 잔혹한 모습을 보이는 순간, 그리고 투구의 모습이나 여러 상징들로 봤을 때 이 오니는 전국시대 무수한 무장들의 결합이며 임진왜란의 재림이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임진왜란 자체는 도요토미의 잘못된 망상으로 일어난 처참한 역사라 할 수 있겠지만, 에도시대 이후 메이지 유신이 오고 일본이 제국주의의 광기로 치달으며 보여준 그 잔혹한 만행들을 총집합한 모습이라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에 이 영화는 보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끝내 이야기는 오니에 맞서는 4명의 파묘꾼들, 요즘은 묘벤저스라고 부르는 모양인데 이들의 저항으로 이어지죠. 결국 상덕이 용감하게 오니에 맞서 그를 쓰러뜨림으로써 영화는 종결됩니다. 다가오는 모든 것을 살해하는 괴이한 존재이자 너무도 강력하여 감히 맞서기조차 어려운 존재를 한낱 직관의 용기와 의지로 이겨낼 수 있었다는 것은 참 많은 걸 생각하게 만듭니다. 일제강점기에 이길 수 없는 제국주의에 맞섰던 이들의 모습이 저랬을까 하고 상상하게도 만들죠. 전반적으로 연기가 매우 훌륭했습니다.
김고은의 연기는 최고였습니다. 저는 김고은이 그렇게 매력적이고 섹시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었는데 이 작품에서는 지금까지 보여준 적 없었던 놀라운 연기를 선보였다고 생각합니다. 초반 대살굿 장면은 아마 길이길이 언급될 결정적인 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최민식은 문자 그대로 이 영화의 중심에 선 기둥 그 자체였습니다. 사실 최민식 같은 배우에게 연기가 이랬느니 저랬느니 하고 언급하는 것 자체가 무의미한 일이라는 생각을 하지만 제가 보기에 최민식은 이번 영화에서 자신이 중심이면서도 전면으로 나서지 않고 다른 세 멤버들을 든든히 받쳐주는 역할을 수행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반면에 유해진은 이들 중 가장 약하고 특별한 능력을 갖추지 못한 사람이지만 그렇기에 관객이 가장 이입하기 좋은 인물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특유의 애드립을 봉인하면서도 필요할 때면 적재적소에서 터뜨리는 그의 능력은 한국 영화가 유해진을 왜 이렇게 사랑하고 있는지 알 수 있죠. 이도현은 다양한 작품에서 얼굴을 익히고 있었지만 연기가 이렇게 좋은 줄은 몰랐습니다. 잘생긴 외모는 물론이거니와 중간에 보이는 연기력은 나무랄 데 없었습니다. 특히 병원에 누워서 오니에 빙의한 연기를 하는 장면에서는 그가 얼마나 연기를 잘했는지 느낄 수 있죠. 자칫 표현을 잘못했다면 아마 굉장히 이상하게 우습게 보였을 겁니다. 그 장면에서 별다른 위화감을 느끼지 못하게 했다는 것만으로도 그의 앞날을 기대하게 만듭니다. 전반적으로 장재현 감독다운 디테일들도 좋았습니다. 파묘 장면에서의 묘사들, 파묘를 할 때 삽으로 내려치며 파묘요를 외치는 장면이라든지 기묘하게 보였던 누레온나, 음향사인 기순의 존재와 여우를 뜻하는 키츠네, 거의 모든 것들이 이 영화를 파고 또 파게 만드는 요소들입니다. 하지만 영화적으로 봤을 때 이 작품이 과연 사바하를 넘어서는 작품이냐고 묻는다면 저로서는 고개를 갸웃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중반을 넘어가는 지점에 있습니다. 중반 이후 영화는 오니를 등장시키고 이때부터 영화의 장르도 변화합니다. 미스터리에서 본격 크리처물로 바뀌는 순간이죠. 그리고 영화의 긴장감도 확 풀어지게 됩니다. 그것은 공포로 조여지던 심장이 느슨해지고 영화에 대한 몰입이 흐트러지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조상귀신은 오니에 비해서는 별것 아니라고도 할 수 있는 악령이지만 어쨌든 그에게는 물리적인 실체가 없습니다. 누구인지 무엇인지 알 수 없는 것이 살아있는 사람에게 위해를 가한다는 점에서 귀신은 무서운 존재입니다. 미지에 대한 공포. 굳이 러브크래프트식의 공포까지 가지 않더라도 미지에 대한 공포는 인간으로 하여금 더욱 깊은 두려움을 느끼게 만듭니다. 하지만 상대에게 물리적인 실체가 있다면, 즉 만질 수 있고 때릴 수 있고 파괴할 수 있는 물리적인 실체가 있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오니는 무섭죠. 엄청 크고 돼지도 잘 죽이고 무시무시합니다. 하지만 군대를 이길 수 있습니까? 탱크를 가져가면 과연 오니가 상대할 수 있을까요? 아니, 그런 현대 무기가 아니더라도 커다란 전기톱을 든 장정 여러 명만 있어도 충분히 몸을 베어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의문을 품게 만듭니다. 즉, 물리적 실체를 가지는 순간 다른 물리적 수단을 상상할 수 있고 그 상상이 기능하는 시점에서 공포는 희미해진다는 것이 제 의견입니다. 크리처물의 클리셰들은 그래서 공포보다는 스릴 넘치는 진행에 치우치게 되는 것이기도 하죠. 희미해진 공포도 문제지만 그 정령이라는 존재가 우리의 정서와는 꽤 멀다는 것과 그것을 상대하는 방법이 명확하지 않다는 것도 문제입니다. 주인공 일행의 작전은 화림이 시간을 끄는 동안 말뚝을 제거한다는 것이었고, 사실 말뚝은 오니 그 자체였다는 점에서 오니를 제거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되죠. 하지만 여기에서 시간을 끄는 행위가 명확하지 않다는 것이 문제가 됩니다. 아마 화림이라는 인물은 더 깊은 과거가 있을 것입니다. 도깨비불을 보는 장면에서 잠깐 스쳐가는 것들이 과거를 짐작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여기에서는 더 오락적으로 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초반에 화림은 제자인 봉길이 다친 것을 자책하며 쫄아서 그랬다고 반성합니다. 그렇게 화림과 오니의 2차전은 화림이 가진 모든 것을 다 던져가며 오니에게 맞서는 그림을 상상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장재현 감독은 화림이 초능력을 쓰는 것을 달가워하지 않았고 결국 화림과 오니의 대결은 참으로 김 빠지는 선문답에 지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 부분의 묘사가 애매한 것이 몹시 아쉬웠습니다. 화림이 보다 무당답게 싸웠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봉길의 능력도 묘사가 아쉬웠습니다. MZ 무당답게 저는 그에게 뭔가 다른 수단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핸드폰을 쓰고 있는 모습이 많이 나오는 것처럼 그에게는 전통적인 무당의 방법론뿐만 아니라 현대 이능이라 할 만한 IT 기기를 활용한 어떤 방법론이 제시되지는 않을까 하는 상상도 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무당사제는 활약이 아쉬웠다는 것이 제 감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묘는 수작입니다. 이런 작품을 만들어준 장재현 감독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싶을 정도로 훌륭합니다. 한국 영화에서 이와 같은 오컬트 영화가 계속 나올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이 영화가 흥행에 성공한 이유에는 여러 요소가 있을 것입니다. 애국심, 항일정신 관련된 것도 저는 물론 있다고 생각합니다. 장재현 감독의 영화를 많이 기다렸고 어쨌든 좋은 작품만 있다면 관객들은 기꺼이 영화관을 찾는다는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가장 크게 활약한 사람은 바로 건국전쟁의 감독 김덕영이라 할 수 있을 겁니다. 이 감독의 열렬한 응원, 좌파들이 몰리고 있다거나 건국전쟁의 위협을 느낀 이들이 건국전쟁을 덮어버리기 위해 파묘로 분풀이를 하고 있다는 식의 놀라운 마케팅 전략으로 인해 큰 성공을 하게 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정도면 마케팅 회사 10개가 힘을 합쳐도 해내지 못할 성적이지 않나 하고 가늠하게 되더군요. 장재현 감독 팬이신가? 올해 제 영화 인격살인도 나오는데 정말 부러운 일입니다. 저한테는 이런 거 안 생기나요? 아무튼 영화 파묘에 대한 제 평점은 10점 만점에 7점입니다. 저는 여전히 사바하를 더 좋은 영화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파묘의 선택, 사바하에 비해서 훨씬 쉽게 분명하게 만드는 선택은 훌륭했다고 생각합니다. 영화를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해봅니다. 말뚝, 영화에서 유해진 배우의 입으로도 일본이 한국의 전기를 끊기 위해서 말뚝을 박았다는 주장 혹은 낭설을 반박하죠. 아마 그건 맞을 겁니다. 저 역시 어떤 주술적인 의미만으로 말뚝을 박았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말뚝, 측량을 위해 박았다는 그 말뚝, 그들은 그 말뚝으로 그래, 무엇을 측량하려 했습니까? 그 말뚝으로 측량해서 어떤 일을 하려 했습니까? 그 측량으로 나라를 쑥대밭으로 만들고 그 측량으로 조선 총독부를 건설해서 경복궁 앞을 아예 막아버리는 만행을 자행하고 그 말뚝으로 이 국토를 유린했죠. 그 말뚝에 담긴 함의를 생각해보면 지금 누군가가 소리 높여 말하는 말뚝으로 주술 건다고 망상한다고 조롱하는 그들의 말에 안타까움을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 말뚝에 담긴 그 사악한 의도를 조금만 생각해봐도 그것이 하찮은 주술 따위보다 훨씬 더 무섭고 잔악무도하다는 것을 쉽게 짐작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에 험하고 흉한 것입니다. 그 말뚝은 말이죠. 임진왜란이라고 하면 이순신, 권율 등의 장수들을 생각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부산성을 지키던 정발, 동래부사 송상현 같은 인물을 생각하게 됩니다. 모두 지금 부산에서 맹장으로 모셔지는 인물들인데 특히 정발은 부산성의 방어를 책임지며 왜란이 시작되었을 때 고니시 유키나가 소 요시토시 등이 이끌고 온 왜군과 제일 처음 싸운 인물입니다. 싸움이 시작되고 800명 정도의 병력으로 20배가 훌쩍 넘는 왜군을 상대하기 어려워지자 옆에 있던 비장이 퇴각을 권하였으나 정발은 성을 버리는 자는 베어버리겠다 며 싸웠고 이를 본 왜군 장수 미스라 시게노부는 부산진 전투에서 좌절했다고까지 말할 정도로 용맹한 이였습니다. 그와 그의 부하들 모두가 전사하고 왜군은 동래성으로 진격, 송상현에게 명을 치러 가도록 길을 빌려달라고 전하니 동래부사 송상현은 그 유명한 죽기는 쉬우나 길을 내어주긴 어렵다는 답을 내놓고 결사항전에 임했고 왜군은 송상현을 비롯 기왓장을 던지며 싸우던 조선의 아낙네들, 어린아이, 임신한 여자, 아들을 잃고 울고 있는 노인, 개와 고양이까지 모두 학살하여 그 시체들로 성안이 가득 채워져 유고를 수습하지도 못했다고 합니다. 자위대 깃발 아래 연설하고 이토 히로부미처럼 훌륭한 인재가 되어야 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 지금 파묘를 향한 사람들의 마음이 무겁게 다가옵니다. 우리에게는 아직도 파묘해야 할 것들이 많은 모양입니다. 압도적인 오니에 맞서는 영화의 주인공들과 마찬가지로 압도적인 전력으로 쳐들어온 왜군에 맞서 결연히 싸우던 조선의 맹장들의 모습이 겹쳐 보이는 것은 아직도 우리에게 묘바람이 남아있기 때문일 겁니다. 묘바람의 매서움을 느끼며 영상을 마칩니다. 라이너의 컬쳐쇼크 영화 리뷰는 계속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